저 개인적으로는 저희 할아버님이 행방불명 되셨고, 저희 할머니께서 3남매를 키우셨는데 저희 아버지가 큰아들이었는데 6살이었고요. 작은 고모가 3살, 작은 아버지가 1살 때 이렇게 할아버지를 행방불명된 상태에서 어렵게 이렇게 북도 가족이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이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제주도에 그 당시에 저희만 그런 게 아니고 대부분 다 그렇기 때문에 다들 그런가 보다 하고 이렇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4.3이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4.3을 제가 정말 잘하는 줄 알았어요. 할머니가 아침에 일어나서 일요일 날 같은데 아침에 시작 얘기를 하면 저녁까지 계속 한 자리에서 얘기를 하는데, 그 어르신들끼리 얘기하는데 그 한 자리 듣는 게 너무 고역이라서 얘기를 한 번도 귀담아 들어보질 않았습니다. 근데 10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이제 와서 4.3에 대해서 관심 갖고 유족회 사무처장 하면서 다른 사람 얘기를 들어보면서 아, 그 얘기를 왜 내가 채록해 놓고 하지 못했는지 지금 보면 상당히 죄송스럽기도 하고.
저희 개인적으로는 여순 사건 때 저희 외삼촌, 저희 형님, 사촌 형님 세 분이 돌아가셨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여순 사건에 억울하게 희생되어서 엄마 뱃속에서 아버지 얼굴도 모르고 세상에 태어난 유복자가 상당수 있습니다. 그분들이 지금 현재 70대 할아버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얼굴을 그리워하면서 한평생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안타까운 거는 제가 유족회장으로서 제가 어떻게 내가 살아있는 동안 반드시 우리 그 유족분들 한 분 한 분 더 살아계실 때 정말로 특별법을 제정이 되어서 명예회복이라도 또 진상규명을 통해서 빨리 말하자면은 한을 풀어드려야겠다. 그런 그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사명을 가지고 지금 열심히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총알, 자기 그 일기수가 뭐 그게 이제 뭐 한 200발, 또 앞에 또 예비, 그리고 수류탄, 그리고 저 방탄복, 철모, 총 이렇게 되면 그냥 한짐이야. 그러니까 그때 한참 젊을 때도 휘청휘청대요. 그냥 날은 뜨겁지. 그러면 땀 뻘뻘 흘리고 한 발 한 발 이제 장글로 들어가는데 뭐가 밟히면 이게 뭐 지뢰가 아닌가 긴장이 되고, 또 뭐가 걸리면 이게 부비치로 뭐 걸려서 이게 터지잖아. 그러니까 막 그 긴장하는 그 순간이 그냥 너무 지겨운 거야. 작전 나가기 전에는 살려달라고 살아가들 기도했는데 기도 내용이 이제 바뀌어요. 죽게 해달라고. 그 순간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베트콩이 총을 쏜다면 나를 제일 먼저 좀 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해. 그 고통 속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으니까.
지금도 저희 가족은 지금도 제가 어떻게 다쳤는지 어떻게 저겼는지를 일체 묻지도 않을 뿐더러 지금도 여기에서 활동 안 하기를 바랍니다. 꼭 그렇게 해야 되겠냐. 그리고 저희 집에서 또 저희 큰오빠가 그때 당시도 이렇게 다쳤는데 오빠 내가 보증을 쓸 테니 신청을 해 하면 우리 집에서는 아니, 우리 집에서는 5.18 희생자는 너 하나면 됐어. 너 하나면 됐으니까 더 이상 그런 말 하지도 말고 될 수 있으면 여기도 나가지 마라. 지금까지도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제가 그 5.18 때 집에 가기 위해서 차를 얻어 탄 그 계기로 인해서 제가 5.18 때 이렇게 관여가 돼가지고 제 인생이 완전히 거꾸로 안 좋게 뒤바뀌어서 너무나 힘든 삶을 살았고, 또 저는 당사자니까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가 있는데 가족들한테 엄청 협박을 합니다.
저는 그 살려달라고 막 애원하고 이렇게 생생해요. 어? 나는 총을 안 쐈으니까 살려달라. 이렇게 애걸 하는데도 그걸 무시하고 거기서 직결 처분하고 그날인가 24일 날 오후쯤 됐을 거예요. 저희가 이제 거기서 철수를 해가지고 이제 헬기를 타러 내려온 건데, 아, 요 부분이구나 해서 그 부분을 자꾸 이렇게 쳐다봤어요. 그런데 저만 본 게 아니라 전부 그쪽에 내려오는 사람, 병사들이 전부 그쪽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가는데 소나무에 빨간 핏자국이 막 흥건했어요. 그걸 보고 나는 정말 그 8년이 지난 그 당시에 아, 내가 이거를 증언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으로 증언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